꿀꺽꿀꺽 하세요. 꿀꺽꿀꺽 하세요. 냠냠. 아. 음. 음.
맛있니? 맛있어?
엄마 손 먹은 거 아니에요. 엄마 손 먹는 거 안 돼요. 엄마 손 안 돼요. 엄마 손 맛이 없는데. 아니 손도 맛이 없는데. 아, 아,
잘 먹네.
아유 맛있다. 아유 맛있다. 뭐 봐? 아,
오, 잘 먹네.
정신이 어디 갔어? 다 꼴딱 삼켰어? 다 먹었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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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. 무슨 이유식이라고?
닭가슴살.
오늘은 닭가슴살 이유식.
냥.
환희 이제 고기 먹네. 고기 먹어.
고기?
환희 고기 먹어요.
침 떨어지는데.
뭘 봐 임마. 엄마가 주는 거 받아 먹어.
아,
어, 떨어진다.
아, 음, 다 나왔어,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 옳지, 옳지.
밥그릇 주라고 하는 거야 지금 환희가.
안 돼요, 안 돼요,
내가 퍼먹을 거라고. 엄마가 주는 건 성에 안 차니까 자기가 퍼먹겠다는 거잖아.
안 돼요.
그치, 아빠 말이 맞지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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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기 다 묻었어.